로마서, 우리 신약성경 로마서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 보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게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이 말씀을 통하여 무엇을 우리는 무엇을 준비하여야 하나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절반 이상이 준비로 시작하고 준비로 끝이 난다고 그런 통계를 봤습니다. 인생은 거의 절반이 준비하며 살아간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학생들은 학업을 마치면 취업을 준비하게 되고, 결혼의 나이가 되면 또 결혼을 또 준비하고, 세월이 흘러서 또한 아버지 그들이 또한 삶의 자녀를 위해서 또한 자녀를 양육하면 자녀 양육을 위해서 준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또한 모든 성도들은 주의 영으로 성도들을 인도하기 위하여 많은 세월을 준비하며 바로 살아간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에 준비하지 않고 살아가는 인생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저 막연하게 무계획적으로 동물처럼 반사적으로 살아가는 인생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많은 일을 준비하며 살아가면서 기본적으로 한 끼의 식사를 먹기 위해 준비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한 끼의 식사를 위해서 잘 많은 어떤 재료를 사고 또 준비하고 이렇게 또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또한 외출을 위해서도 오늘 날씨를 보고 어떤 옷을 입을까, 또한 어떤 외모를 해서 나갈까 준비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인생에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준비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많은 인생의 절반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인생이지만은 딱 한 가지 가장 중요한 것을 준비하지 아니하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 성경을 통하여 복음입니다. 우리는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 이 가장 중요한 일에 우리는 준비를 하지 않을까? 사람은, 모든 사람들은 죽음을 준비를 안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준비하며 살아가면서 죽음을 준비하지 않고 생각하지 조차 하지 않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놀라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인생의 죽음입니다. 왜냐? 죽음은 다 끝입니다. 죽음은 아무것도 이제는 남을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날 때에 준비하지 않지, 않았지만 우리는 부모들은 바로 우리를 모든 것을 준비하고 하고 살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고 살아가야 됩니다. 모든 일이 살아가는 모든 과정을 준비되어 살아가야만 그 모든 것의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중요한 죽음의 준비, 하나님 앞에 설 준비를 사람들이 잊고 살아가는 사실입니다. 왜 그들은 모든 사람들의 죽음의 준비를 하지 아니하고 살아갈까요? 그 첫째 보면은 죽음이 두렵기 때문에 생각하고 싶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담의 죄를 통하여 이 땅에 죄가 들어올 때에 죽음이라는 것이 다가왔습니다. 하나님께 완전히 분리되고 이제 우리 스스로 살아야 되고 죽음조차도 우리가 해결해야 할 그런 문제에 다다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들은 이 죽음에 대해 아예 두렵기 때문에 생각하고 싶지도 않은 것입니다. 죽는다는 사실을 두렵게 다가오기 때문에 그 이유인 것입니다. 살아있을 때 수의를 준비하는 많은 어른들을 봅니다. 그의 수의 하나가 준비하는 것은 별로 달갑게 생각하지 않아요. 어떤 사람도 수의를 살, 살아전에 몇십 년 전에 준비해서 그렇게 천장에 모셔놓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수의를 아예 조차 보기 싫어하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 수의 하나 준비하는 것은 달갑지 않, 죽음에 대해서 두렵기 때문에 반갑지 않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죽음을 준비하지 않는 이유는 살기 바쁘니까 죽음조차 생각할 여유가 없습니다. 오늘날 우리 인생 현대에 사는 사람들은 눈만 뜨면은 살아야 되고 앞으로 나가야 되고 먹고 살아야 될 생각밖에 없기 때문에 죽음에 대한 그런 여유 있게 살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죽음을 준비하지 않는 그 이유는 아직 나에게 죽음이란 멀리 미래의 일이, 미래에 내가 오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죽음에 대한 준비를 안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죽음이 미래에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도적같이 올 수 있다고 성경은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적은 어떻습니까? 언제 온다고 이야기 안 합니다. 갑자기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어두운 속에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내가 알지 못하는 시간에 찾아오는 것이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 죽음을 준비하지 않는 이유는 사탄의 속임수입니다. 죽음을 생각하지 않게 만드는 것이 바로 사탄입니다. 죽음을 생각하는 것조차도 기억하기 싫고 만드는 것이 바로 사탄의 궤계입니다. 창조 하나님께서 찾, 왜냐하면 죽음을 찾으면은 하나님을 찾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가장 위협에 빠졌을 때에 육이오 사변이 일어날 때에 한강을 걷는데 한강이 그 추위에 얼음을 완전히 얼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스님도 지나가고 신자도 지나고 기독교 사람도 지나가고 온갖 종교인들이 얼음을 건너서 지나갈 때에 폭격이 막 일어날 때에 죽는 중도도 하나님을 찾더라는 것입니다. 이게 왜 그렇습니까? 죽음 앞에 창조주를 찾게 되어 있다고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탄 마귀는 우리의 생각을 잠들게 만들고 기억을 하지 않게 만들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죽음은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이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죽음은 정해진 것입니다. 죄 중에 잉태된 우리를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현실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영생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담의 원죄로부터 오는 것은 바로 그 삭, 삯이라는 것은 한 달에 우리가 주어진 월급이라는 뜻입니다. 그것이 사망입니다. 죄로 오는 그 대가가 사망이라는 것입니다. 죽음을 피하여 갈 수 없는 현실입니다. 인생의 열차는 지옥 열차와 구원의 열차 두 갈래밖에 없습니다. 인생의 갈 길을 많다고 하지만은 우리 인생에 가야 할 종착역은 두 곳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왜 두 곳뿐일까요? 그 종착역은 천국과 지옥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런 종착역의 천국과 지옥은 어떤 사람은 천국의 종착역으로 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지옥의 종착역으로 갈 수밖에 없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육신의 장막을 벗고 떠나는 그 길은 바로 이런 두 가지 종착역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세상의 종착역은 많아요. 호남역은 종착역이 어딥니까? 목포예요. 목포. 경부선의 종착역은 부산입니다. 인생의 열차는 두 가지뿐입니다. 천국과 지옥뿐입니다. 세상의 종착역은 여 많고 많, 많지만은 그러나 우리의 인생의 종착역은 두 종착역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여기로 가는 열차는 구원 열차와 지옥 열차밖에 없어요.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오 절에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하는 자는 불못에 던진지라. 불못이 어디입니까? 지옥입니다. 생명책은 어린 양의 생명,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은 다 하나님의 천국의 종착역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는 자는 바로 불못인 지옥으로 던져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 이 절을 보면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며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하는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새 예루살렘은 구원의 열차는 종착역은 바로 하나님의 천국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천국입니다. 예수를 믿는 자는 이 천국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구원의 열차를 타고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내가 구원의 열차를 타고 있는지 모르면은 지옥 열차를 타고 있다는 것입니다. 천국 열차를 탄 자는, 구원의 열차를 탄 자는 탄 열차에 어디로 가는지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타고 있으면서 내가 어디로 가는지, 어디로 종착역인지 모르겠다는 사람들은 다 지옥 열차를 타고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가 기다리고 있노니. 할렐루야. 우리는 천국의 열차를 타는 자는 시민권이 있는 자들이에요. 천국의 나라, 천국의 하나님의 나라는 시민권이 있는 자만이 갈 수 있는 나라입니다. 그곳에 바로 누가 기다리냐? 곧 주 예수 그리스도가 기다린다고 빌립보 삼 장 이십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가는 자는 시민권이 하늘에 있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시민권이 이 땅이 아니에요. 바로 하늘나라가 우리가 시민권을 가지고 그 천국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시민권이 천국에 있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천국의 시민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들을 보고 순례자라고 말합니다. 천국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자는 이 땅에서 순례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순례자는 이 땅을 장막에 다 끝날 때에 자기의 본향 하늘나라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순례자는 고향이 바로 천국입니다. 경부선을 타고 부산에 가봐야 부산으로 가는 것을 아는 자가 아니라 경부선 부산 종착역을 타는 동시에 부산에 가는 자들입니다. 가봐야 아는 게 아니라 그 차를 타면은 부산 가게 돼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천국의 열차를, 구원의 열차를 탄 자들은 가보나 마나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경부선 부산 종착역 열차를 타는 동시에 부산을 가는 것처럼 우리도 구원의 열차는 천국 열차를 타게 되면 천국의 종착역에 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부산 종착역을 가야 할 자가 부산에 안 가고 목포행 종차를 타고 가 있으면은 부산 가고 싶어도 목포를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차를 잘못 탄 것입니다. 어떻게 부산 가야 부산의 종착역에 가고자 하는 사람이 목포행 호남선을 타고 있다 했으면은 그런 마음에 나는 부산을 가고 싶어. 나는 부산에 가서 무엇을 할 것이다. 부산에 가서 잘, 잘 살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목포행 호남의 종착역에 타고 있다면은 그건 잘못한 열차라는 것입니다. 우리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 자, 천국을 본향이 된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 일서 오 장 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을 이름을 믿는 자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을 있음을 알게 하리라. 예수를 믿는 자는 영생을 있게 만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생을 어디서 누릴 수, 누릴 수 있습니까? 천국입니다. 새 예루살렘의 영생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지옥은 멸망을 받는 것입니다. 지옥은 바로 영멸입니다. 영원히 멸망받는 곳이 바로 지옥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여러분, 이미 이 땅에 영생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천국의 열차에 타고 있기 때문에 이 땅에서 천국의 영생의 천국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구원의 열차를 타고 가는 자들입니다. 이 땅의 영생을 맛보면 주님 안에서 바로 살아가는 자들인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한심한 자들이 있습니다. 구원의 열차를 타고 가고 있다 하면서도 지옥 열차를 잘못 타고 가는 자들이 많아요. 실상은 예수를 믿는 자가 아니라 그는 외식하며 교회를 다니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면서 자기는 천국 가는지도 모르고 교회에서 열심히 주일, 주일 성수를 하고 신앙생활을 한다 하면서도 천국에 가는 열차인 줄을 모르고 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기는 구원의 열차를 잘 타고 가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장로인데, 내가 목사인데, 기독교 오 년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러면서 나는 교회에 많이 봉사를 하고 있는 자인데 헌금도 많이 하고 십일조도 드리고 있는데 나는 당연히 천국 가는 자라고 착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기가 탄 차가 천국 열차인 것을 숙지하고 확실히 알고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에 그날에 주님의 심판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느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 떠나가라 하시리라. 착각하면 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십일조도 내고 내가 장로도 하고 목사도 하고 많은 주의를 행했나이다. 그런데 천국의 열차에 가는 것을 확실히 알지 못하고 있다면은 하나님께서 너희는 나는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겠다고 말씀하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떠나가면 어디로 갑니까? 지옥으로 가는 길입니다. 충격적입니다. 인생을 주를 위하여 봉사한 나를 모르십니까? 주여, 내가 얼마나 얼마나 내가 열심히 봉사를 교회에 봉사했습니까? 하나님은 아시잖아요. 그러나 나는 너를 도무지 몰라. 나는 구원의 열차를 잘 타고 왔다고 자부했지만은 주님 앞에 서니까 주님은 나를 모른다고 합니다. 어찌해야 됩니까? 이런 자들이 그냥 심판의 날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정신 차려야 우리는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 좁은 문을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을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사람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이 가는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천국으로 가는 길은 좁아요. 찾는 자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많은 길로 가면은 안전하다고 생각하지만은 그러나 구원의 길, 천국길은 좁는 자라, 좁은 길, 적은 자가 가는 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눈에 보이는 이 교회는 유행적인 교회, 눈에 보이는 교회는 바로 알곡과 가라지가 섞여 있는 것입니다. 이제 주님 오실 때는 우리가 주님 앞에 서면 알곡인지 가라지인지 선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잘 믿고 하나님을 철저히 알고 따라가야 하면 알곡된 성도로 우리는 천국을 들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많은 사람이 가는 길이 안심한 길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속으면서 신앙생활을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태어나며 지옥열차를 타고 갑니다. 왜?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지옥열차에 몸을 싣고 살아온 자들입니다. 이미 아담의 죄에서 죄의 몸으로 죄의 노예로 살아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죄로 태어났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의미의 죄 때문에 태어난 자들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은 무엇입니까? 구원의 열차를 갈아타는 것입니다.
태어날 때 지옥의 열차를 타고 나왔지만은 이제는 환승을 해야 돼요. 환승. 환승을 우리는 구원 열차, 천국의 열차로 갈아타야 우리는 천국에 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환승을 안 하고 그 차를 계속 타고 있으면 지옥으로 종착역에 떨어지고 만다는 것입니다. 지옥 열차를 타고 가는 인생에게 구원의 열차를 갈아타야 되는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나는 구원 열차를 타고 올라가 하늘나라 가지요 찬양이 있잖아요. 세상의 종교는 복음이 없습니다. 복음은 그리스도 안에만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종교는 자기 율법을 행하고 자기 구원을 이루어간다고 가르치지만은 죄인된 인간은 구원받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받을 이름이 다른 이름이 주신 적이 없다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바로 예수 믿는 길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말 못하는 신 앞에 복 달라고 빌어도 소용없어요. 복을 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말을 해도 듣지 못하는 신입니다. 사람들이 우상 형상을 만든 죽음의 신 앞에 우리는 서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교인들 중에 종교들과 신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믿으며 살아가는 신자가 있는가 하면은 그냥 종교인으로 살아가는 자가 있는 것입니다. 그냥 종교인으로 살아가게 되면은 세상에 믿는 사람, 믿는 종교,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종교 똑같다는 것입니다. 진짜 사과는 먹어본 사람이 사과 맛을 아는 것입니다. 복음은 경험해본 자가 복음의 맛을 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령이 오셔서 바로 마음의 문이 열려진 자만이 복음의 진수의 맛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날 수가 없어요. 왜? 복음의 맛을 아니까. 복음의 맛을 모르니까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여기도 복을 주나 저기도 복을 주나, 이 길을 가면 여기도 천국 가는 길인가 저기도 천국 가니까 끼웃끼웃 끼웃끼웃 하다가 인생의 시간을 다 놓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 바로 성령의 마음에 물어여 복음의 맛을 알 때에 우리는 주님을 떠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복음의 이론이에요. 복음은 진리로 생각으로 배우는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는 맛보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만나는 자는 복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성령을 알게 만들어갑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경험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성령이 우리를 가르치기 위하여 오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율법적으로 흠이 없던 자였습니다. 가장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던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를 믿는 자를 핍박하고 옥에 가두고 참된 복음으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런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 하나님을 만난 후에 모든 것을 다 버려버리고 성령의 영을 받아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된 후에 그의 목숨을 분토같이 버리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달려간 길을 달려갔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로마서 일 장 십사 절에 십육 절 보면은 복음을 경해, 경험을 해본 자가 복음을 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과를 먹어봐야지 사과 맛을 알아요. 사과를, 사과도 요새는 얼마나 이게 모형적으로 만들어놓은 사과 많습니까? 플라스틱으로 사과 만드는 거 보면은 진짜 사과인지 가짜 사과인지 육안을 보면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먹어봐야 진짜 사과인지 가짜로 만드는 사과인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성령을 만나서 복음의 진수의 맛을 본 자만이 우리는 참 복음을 알고 그 복음을 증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삼 절에 복음의 선교를 마친 예루살렘을 올라갈 때에 바울은 자기 목숨을 버리고 바로 복음을 위하여 사명을 다했던 사도 바울을 우리는 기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복음의 진수의 맛을 안 뒤에 자기 목숨을 진토같이 버렸다는 것입니다. 자기 몸 목숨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복음의 맛을, 복음의 맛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전가하기 위하여 그 일생을 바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됩니까? 참 복음을 준비하고 천국에 들어갈 길을 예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길 한 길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 길인 줄 알고 왔는데 나중에 하나님이 전에 앞에 설 때 잘못 왔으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철저하게 회개하고 참된 복음의 길이 무엇인가를 깊이 깨닫고 예수의 그 길로 우리는 바로 철저히 준비하여 천국의 행을 온전히 타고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오늘도 우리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준비하여 살아갈 수 있을까 하나님 귀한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밖에는 우리는 온전한 천국의 형, 천국의 열차에 몸을 우리가 맡기고 우리 내 영혼을 맡기고 내 마음을 맡기고 내 믿음을 주님 앞에 전적으로 드릴 때에 영의 구원, 육의 구원을 받고 천국의 영생 얻는 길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하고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